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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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영상 올려야 되는데 저 지금 계속 편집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지금 8시 30분이어서 짧게 9시까지만 하고 바로 계속 이어서 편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과 말씀 드리려고 켰습니다. 죄송합니다. 국내 제가 약간 떡상을 맞이한 시점이 8월 중순에서 말쯤이었는데 그때 사실 국내 여행을 잘 끝내지를 못했습니다. 그냥 자전거 타고 이동하고 편집하고 자전거 타고 이동하고 편집하고 자전거 타고 이동하고 편집 이거밖에 안 했는데 그렇게 해도 제일 빨리 올릴 수 있는 게 3일에서 4일 그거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결혼식 때문에 좀 동생 못했고 어쨌든 너무 죄송합니다. 저 이거 진짜 사과드리려고 켜서 조금만 하고 한 10분 15분만 하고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했습니다. 아이고, 조소기업에서 중견으로 좀 치고 올라왔다고 좀 긴박함이 사라지지 아닙니다. 네, 절대 그런 거 아니고, 네, 좀 왜 그렇게 저 아닙니다. 이제 죄송합니다. 근데 아니 근데 제가 약속을 드렸는데 저 원래 일주일에 항상 한 개씩 올려서 제가 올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그거 올리고 그 말을 제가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계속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 오늘.
아 네. 아 근데 죄송한 거 죄송해서 아 복숭아 제가 그 중순에 이모님이 되신다고 하셔서 그때 해드리겠습니다. 뽀리님 언제 나와요? 뽀리님 그 마지막 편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베이비 뽀리 데려와. 뽀리는 저도 데려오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뽀리 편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사과드리려고 켜서 그 밖에서 좀 볼일 보고 뭐 찍고 저녁 먹고 계속 편집하고 있거든요. 그거 네, 지금 편집하다가 더 늦어지기 전에 사과 먼저 드리고 하려고. 게시물이 너무 제가 남발하는 것 같아가지고 게시물을 이게 뭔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네. 영상 오늘 늦게라도 아 오늘 아닙니다. 근데 오늘 밤새서 만들 거고 이게 모텔인데 체크아웃이 다음날 2시입니다. 우선 그 거의 아침까지 계속 편집하다가 저도 최대한 빨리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자막 이제 치고 있거든요. 어허 김씨나 상스러운 사람 만들 거야. 스케줄 잘 짜서 네 뽀리편 다음 주에 꼭 올리겠습니다. 아 울릉도는 제가 여기 있다가 간 게 아니고 그 국내 여행하고 있던 도중에 그 현실조 분들이랑 일정이 맞아가지고 그렇게 간 거여서 제가 여기 뭐 여수나 서울 있다가 울릉도 놀러 가고 그게 아니었습니다. 원래 하고 있던 그거였습니다. 그냥 편집하지 말고 통으로 올려요. 편집해서 볼게요. 그 제가 영상 길이가 긴데 다 해서 분량이 한 20 몇 시간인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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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1시간인데 그것도 약간 조금 루즈한 것 같아서 줄이려고 하고 있는데 최대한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복숭아, 네, 복숭아, 네. 복숭아는 죄송합니다. 복숭아는 마감은 됐고요. 그 제가 그거 해가지고 이모님 연락 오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베이비라 불리게 된 이유로 오늘은 말해주세요. 제발. 베이비라 불리게 된 이유 오늘은 말해주세요. 꼭 제발. 그 뽀리가 영어를 잘 못합니다. 저도 못하는 그러니까 뭐 김, come, eat, shit, 그만 막 이런 거밖에 뽀리가 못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그냥 저가 베이비같이 생겨서 베이비라기보다는 그냥 걔는 호칭이 베이비로 알아서 그렇게 베이비로 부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자르지 말고 통으로 올려요. 편집해서 보게 현기증. 요거는 근데 네, 죄송합니다. 네, 오늘 죄송합니다. 그냥 편집은 해야 네. 짱구 아 네, 지금 머리가 좀 길었는데 네, 지금 머리를 다 밀고 이제 2달 정도 조금 네. 아, 저도 영어 못하는데 뽀리가 저보다 좀 더 못하는 것 같아요. 둘 다 못하는데 뽀리가 저보다 좀 더 못하는 것 같고 둘째 딸 리아가 영어 조금 할 줄 알아서 그 친구하고 조금 대화했었습니다. 와, 2만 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뽀리랑 결혼은 안 하고 베풉니다. 그냥 저도 뭔 일 있으면 걔 집 가고 걔도 뭔 일 있으면 저한테 연락해 주는. 베이비 보고 싶어요. 네, 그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제가 렌즈를 꼈는데 이게 작은 글씨가 빨리 가서 죄송합니다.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39분인데 한 5분만 더 하고 저 편집하다가 진짜 죄송하다고 그거 말씀드리려고 그 막 제가 이거 갑자기 이렇게 하고 나서 댓글을 너무 많이 보는데 제가 절대 뭐 초심 잃고 그런 게 아니라 그거를 그 왜 그렇게 아, 저 진짜 결혼식 때도 쪼개가면서 좀 했는데 죄송합니다. 결혼식은 제가 동생 결혼식은 좀 참가하고 그리고 요건 약간 스포인데 그 미얀마에서 또 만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여자애들이 우리 동생 결혼식 또 와줘서 같이 또 갑자기 영상 촬영하고 해가지고 그게 또 있었습니다. 나중에 영상으로 나올 건데 2편의 next girlfriend 이야기 뭐예요? 2편의 next girlfriend. 예, 이거는 네, 친구로 네. 뽀리 얼굴은 공개 못합니다. 건방 김씨 정신 차려라. 유튜브 학고가 뽀리 때문에 뜬 거면 뽀리랑 사귀어야 된다. 아, 학고는 맞는데 뽀리랑 사귀진 않을 겁니다. 친구입니다. 평생 연락하고 지낼 좋은 친구고. 미안하다는 말 금지. 바람둥이 베이베이. 뽀리 직업이 뽀리 패션 디자인입니다. 핑계 스트리머는 아, 저도 죄송합니다. 이제 아, 근데 오늘만 죄송합니다 하겠습니다. 김씨 몇 살인? 95년생입니다. 건방진 김씨 사귀어야지 댓글 보지 말고 짠하다. 너 남희석이 뭐라 그래요? 그 남희석님이 되게 감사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지금 찍은 거 조금 있는데 그 영상으로 쓸까 말까 고민 중인데 좀 하여튼 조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좀 멘탈 관리도 잘 하고 돈도 용돈도 챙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업로드 좀 해라. 네, 지금 영상 계속 만들고 있어서요. 오늘 죄송하려고 잠깐 켰습니다. 잠깐 켰습니다. 뽀리한테 예쁜 마스크 하나 사줘요. 뽀리 마스크요? 아, 뭐 마스크 네, 가면은 한번 제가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악플 그만 봐요. 미안할 일 아닌데 부담 갖지 마세요. 악플 제가 갑자기 이렇게 되면서 그 원래 커뮤니티 글을 안 그거를 사실 좀 안 봤다가 막 이렇게 보게 되고 막 댓글도 이렇게 하니까 약간 좀 그랬습니다. 근데 그 좀 이제 소신 있게 막 게시물도 남발 안 하고 좀 뭐 이렇게 라이브도 좀 자제하면서 천천히 초심 잃지 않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그다음 주 계속 인제 여행해서 또 한 몇 개월 정도 쭉 해외여행할 계획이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뽀리편 끝나면 구독자 마이너스 15만 예정. 아, 네, 더 된다고 생각합니다. 뽀리가 영상 대박 난 거, 예, 뽀리 영상 보고 있습니다. 한 주 쉬어갈 수도, 아야 이건 죄송합니다. 제가 그 말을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면 안 되는데, 아 저도 이게 이렇게 길을 줄 몰랐는데 죄송합니다. 그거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려고 오늘 켰습니다. 뽀리랑 가족분들이 이사 잘했대요. 그거를 지금 연락하고 있고 뽀리가 말레이시아에서 도착할 날짜를 지금 확답을 못 줘가지고 그거 하고 있고 아마 올해 말이나 한번 놀러 갈까 지금 얘기 중입니다. 그리고 손톱 깎아요. 아, 손톱이 이것만 끝나고 자르겠습니다. 네, 라방할 시간에 이거 잠깐만 이거 좀만 키고 바로 끄겠습니다. 저 이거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려고 해가지고 너무 늦게 키면 좀 그래가지고요. 뽀리 내놔 죄송합니다. 뽀리는 지금 말레이시아에 있습니다. 왜 이렇게 살찜? 제가 지금 거의 30kg가 쪄가지고요. 다이어트 컨텐츠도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 아마 옛날만큼 못 가겠지만 살을 좀 빼려고 합니다. 제가 건강이 너무 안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요. 말레이시아 가야지 뭐하냐 라방했나 하고. 네, 죄송합니다. 곽튜브 장가 간다는데, 예, 그 제가 축하한다고 저도 그 곽튜브님 팬입니다. 저 진짜 팬이고 쪼따리 부부 곽튜브 제가 좋아하는, 처음에 그분들 보고 유튜브 시작해가지고. 뽀리한테 댓글 좀 남기라고 해. 그 저번에 통화하고 제가 댓글 한번 남겨달라고 했거든요, 고정으로. 근데 그걸 왜 굳이 why 그래가지고 뭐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곽튜브랑 콜라보 영상 한번, 아, 절대 안 되고요. 김씨님 잘하고 있어. 5분이 됐으니 그냥 거야. 사람들 안 좋은 말만 하네. 보리. 네, 곧 끄겠습니다. 네. 탈모는 여기 원형 탈모 유전으로 약간 있어가지고 약은 안 먹고 있습니다. 그냥. 길성준 씨 반갑습니다. 제가 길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이름 길입니다. 완전 길이요. 뽀리 인스타 안 합니다. 뽀리는 페이스북 옵니다. 뽀리 한국 초대. 저도 영상 찍을 때부터 말했고 한국 그냥 이거 영상 올리기 전에도 말했었고, 그런데 이게 비자 때문에 지금 또 약간 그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 둘째 딸도 이제 패션 디자이너 20살 넘으면 직업과제에서 한국 오고 싶다고 했는데 제가 그쪽으로 아는 것도 없고 그래서 뽀리랑 영통 아까 오후에 잠깐 할 일이 있었고 영통했는데 안 받더라고요. 지금 그 메시지 아직 안 읽어서 오늘 예, 뽀리랑 연락합니다. 뽀리는 가족이라고. 군산 여수? 저는 여수입니다. 뼛속까지 여수입니다. 라이브 할 시간에 뽀리 초대, 뽀리 만나러. 네, 어쨌든 제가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네, 약속만 잘 지키겠습니다. 저 진짜 약속 열심히 지키겠습니다. 그 뭐 입을 함부로 안 놀리겠습니다. 네. 힘내세요. 이제 편집하러 가세요. 네네. 제 46분이니까 딱 50분 하겠습니다. 50분. 감사합니다. 여수 사람입니다. 쭈구리라고 하지 마요. 기부한다는 표현, 아, 그 기부한다는 표현도 제가 그 죄송합니다. 제가 그 단어 선택이 경솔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그런 뭐 기부 그 이 뭐죠? 그 불쌍한 그런 막 그 이렇게 그게 아니고 진짜 그거를 해서 하려고 했는데 그 죄송합니다. 오늘은 제가 죄송합니다. 미얀마 태블릿 소녀와도 연락하시나요? 아, 오늘은 그러면은 줄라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줄라이는 아까 통화했는데 줄라이 하고 딱 50분에 안 맞네요. 여기가 VPN 써야 되는 나라라서 나중에. 그 방 제목 제가 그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써 죄송합니다. 뽀리랑 친구 관계입니다. 뽀리랑 친구 관계고 마지막 영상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뽀리가 저도 뽀리 이렇게 저녁 국밥 먹었습니다. 국밥 먹고 빨리 하러 왔습니다. 뽀리랑 친구입니다. 그냥 뭐 주먹질도 하고 이렇게 뭐 얘기도 하고 욕도 하고 그냥 진짜 한국 친구 같은 친구입니다. 그 뽀리 한국에서 엄청 인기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뽀리한테 전화해줘. 뽀리. 뽀리가 아까 제가 전화했었는데 안 받아가지고 그 메시지를 아직 안 읽었더라고요. 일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죄송한데 오늘은 좀 네. 인스타 개설하라고 기원. 제가 인스타 하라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제 라이브 할 시간에 편집이나요? 아, 죄송합니다. 라이브 이제 1분 남았거든요. 제가 네 빨리 이거 오늘 정말 그 저번에 한 말씀 죄송해서 그 말씀드리려고 했었어요. 죄송합니다. 김씨 채널 뽀리 지분 90%인데 강 없어요. 네, 맞는데 그 네, 아쉽게 뽀리 이야기는 다음에 끝입니다. 우선 네, 죄송합니다. 뽀리는 네, 좋은 친구입니다. 네. 김씨야, 그래서 했냐 안 했냐? 아, 에이, 이용 아닙니다. 한국 초대 계획 있는데 나중에 그거 만나서 뭐 비자 이런 것도 얘기해 보겠습니다. 1시간짜리 동영상을 20분씩 3부 나눠주면 안 되나요? 그 이렇게 원래 하려고 했는데 제가 그 마지막 편이라고 뱉은 말도 있고 그것도 한번 사실 번복했잖아요. 5편에서 6편 간다고. 그것도 있고 억지로 끊으려니까 또 약간 흐름이 끊기는 것 같고 그래서 네, 요거는 네, 다음 편을 마지막 편으로 뽀리를 마지막 하겠습니다. 저도 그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물 들어왔을 때 막 그 저 노를 저어라 하는데 이제 노가 이제 부러질 때가 좀 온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오늘 베이비 식사 한 잡수. 와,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여행하는데 경비로 잘 보태 쓰겠습니다. 근데 한 1,000원씩 뭐 그냥 채팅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000원씩만 하셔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행복하세요, 김씨님. 감사합니다. 태봉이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이거 죄송한 게 그 지금 들어오신 분들 한 번 더 그 제가 저번에 라이브 할 때 다음 주 화요일에 올리고 그 다음 주 화요일에 올리겠습니다 했는데 그 약속을 못 지켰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막 초심 잃고 편집 안 하고 어디 놀러 다닌 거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저 계속 틈날 때마다 편집하고 이렇게 자고 오늘 호텔 체크아웃 진짜 2시 오후 2시 체크아웃 한 대로 잡아서 그거 네. 감사합니다. 부담 거죠. 그게 초심 잃은겨. 아 진짜 초심은 안 잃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약속을 못 지켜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짐님 1,000원 감사합니다. 와, 진짜 실망이에요. 똑똑하신 줄 알았는데 뽀리 같은 여자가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 없어요. 근데 뽀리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면 진짜 실속 있게 잘 이렇게 결혼 생활을 할 것 같은데 우선 저는 친구 좋은 친구입니다. 네, 죄송한 짓 진짜 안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이제 방종하고 편집하겠습니다. 잠시 지금 52분이니까 지금 바로 끌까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뽀리는 이상한 이유를 설명해 보시오. 이거는 제가 다음 그 영상에 아마 지금 넣을까 말까 약간 고민 중인데 그렇게 아이고, 아이고, 인계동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연애는 할 의사는 항상 있는데 저는 사실 그 기센 사람을 좀 꺼려합니다. 네. 그래서 50분까지 하고 라이브, 아, 네. 아, 죄송합니다. 3분 초과했네. 저 그 50분 하고 끝나고 했는데 우선은 네, 진짜 꺼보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고 제가 네. 무시하고 아, 아닙니다. 진짜 끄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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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 우선 그 마무리를 네, 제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 저 이거 하려고 이거 말씀드렸고 진짜 가보겠습니다. 네. 저 바로 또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하나만 더 읽겠습니다. 이거 갑자기 <laughs> 뽀리 영상을 오늘 처음 봤습니다. 김씨님한테는 조금 시간이 지난 일이라 너무 우려먹는 거 아닌가 고민이 되겠지만 아직 노뿌려지려면 먹었습니다. 뽀리 얘기로 끝내고 다른 콘텐츠로 또 떡상하셔도 되겠지만 조금 더 우려먹어 보십시오. 사실 만들려면 진짜 부작 많게 만들 수 있는데 제가 좀 그 악플도 많이 받고 네, 좀 그랬어 가지고 그냥 그렇게 어떻게 그 뽀리 이렇게 해 가지고 하면 좀 될 것 같은데 제 양심이 그렇게 좀 만들기 싫어서 그냥 네, 그 했습니다. 저 이거 잠깐만 이거 후원해 주신 후원 잠깐만 그러면 그거 후원한 거 저번에 못 읽어 드려서 죄송합니다. 이 후원 안 해 주셔도 됩니다. 그 헝그리님 0.99 감사합니다. 이제 맥스님 감사합니다. 그 뽀리, 네, 뽀리 때문에 가시면은 제가 그 할 말은 없는데 언젠가는 다시 만났는데 네, 죄송합니다. 네, 마지막 영상 만들어 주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베이비 다음에 또 봐. 예, 진짜 가보겠습니다. 네, 그 또 아, 저 그 이제 잠시만요. 윤영님 감사합니다. 저 진짜 편집하고 있었어 가지고 잠깐 이거 사제 방송하려고 킨 거여서 네, 가보겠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끝내야 되지? 네, 또 만납시다. 가보겠습니다. 네. 네, 죄송하려고 킨 거여서 잠시만요. 어떻게.